네, 안녕하세요. 구자룡입니다. 부산 시민들을 뵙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 오늘 아침에 오는데 마음이 너무 설레어서 옷을 어떻게 입을까 그러다가 어제 한동훈 위원장님이 맨투맨 입은 게 굉장히 부산 시민들께서 좋아하셨다는 얘기를 보고 제 나름으로는 신경을 썼는데 아, 이게 옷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문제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무리수는 두지 않겠습니다. 그냥 제 마음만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그럴 정도로 부산을 너무 좋아합니다. 저는 사실 부산에 굉장히 자주 왔습니다. 부산 시민들께서 제게 사건 의뢰를 많이 주셨었기 때문에 부산에서 재판을 많이 했었고, 그럴 때마다 부산 곳곳을 많이 돌아다니기도 했었고 국내 여행을 부산으로 온 적도 많습니다. 감천 문화마을을 오르며 그곳의 환경을 다 생활 안으로 끌어안으신 모습에 굉장히 놀라고 감복했었습니다. 마린시티를 보면서 그곳이 바다였다는 것을 알고 부산 시민들의 불굴의 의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부산 시민들께서는 그렇기 때문에 자부심이 굉장히 높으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통계적으로도 여론조사 회신을 봤을 때 계속 살고 싶은 도시, 다시 태어나도 살고 싶은 도시로 계속 부산 시민들께서 높은 응답률을 보이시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 젊은 층에서는 그런 애정에도 불구하고 일자리로 인해서 다른 지역으로 가야 하는 것이 아닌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하고 있다는 그 수치도 함께 접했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벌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교육, 일자리 격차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결국 여당이 해결해야 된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해결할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로 인해서 전혀 격차가 없고 오히려 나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무슨 격차라도 있는 듯이 언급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것으로 부산 시민들이 굉장히 자부심에 상처를 입고 있는 현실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지 못하게 하는 것도 여당의 몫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말씀들 잘 경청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그런 것들을 충실히 듣고 정책으로 반영하고 여러분 현실에 반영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현장 비대위를 최초로 여는 곳이 부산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왜 부산을 처음으로 골랐는지에 대해서 많은 질문들을 해주셨고 무슨 정치적인 의미가 있는지를 물어보셨는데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부산은 너무 멋진 곳이니까요. 저희가 그 자부심을 지키는데 계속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